안녕하세요. 삼월 첫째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월이 언제 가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어, 이월은 큰 문제 없이 다육이들이 성장을 하는데, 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아, 한 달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월부터 분갈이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월 같은 경우는 나이가 있는 다육이들 위주로 분갈이를 해줬고, 삼월부터는, 어, 이제 성장기에 있는 작은 화분들, 그리고, 어, 눈에 보이지 않았던 그런 다육이 위주로 해가지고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삼월부터는, 어, 분갈이를 하고 나서 분갈이하고, 어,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서 물을 줘도 큰 문제는 없지만, 분갈이를 할 때 뿌리 손질을 많이 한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십 일 정도 굶겼다가, 어, 물을 주는 게 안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육이들 얼굴을 보시면, 어, 눈에 확 들어오듯이 알록달록한 단풍이 이월보다는, 어, 덜 화려하지만 그래도 화려한 모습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국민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사월까지 단풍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단풍을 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사월, 어, 중순 이후까지 미뤘다가 해줘도 되지만, 건강한 다육이 여름을 조금은 덜 힘들게, 어, 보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분갈이를 해가지고 삼월 중에 뿌리가 다 내려가지고 안전하게, 어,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주 전에 왔을 때는, 어, 방울복랑금들이 참 예쁘지 않아 가지고 좀 실망스러웠는데, 어, 이 주 후에 온 모습은 이렇게 방울복랑금들도 분갈이를 하고 나서 참 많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있는 방울복랑금 무지 같은 경우는 한 십일월부터 분갈이를 해줬으니까 대략 한 이, 삼 개월 정도 지났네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성장하고 잎이 통통해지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아마 제 영상을 수시로 봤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방울복랑금 무지가 얼만큼 변화가 됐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저 뒤쪽에 있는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도, 음, 사박토로 분갈이를 해서 저렇게 자리를 잡고 나서 많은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오래된 다육이 위주로 해가지고, 어, 지난 이월에 하지 못했던 그런 다육이 위주로 해가지고 분갈이를 할 예정이고요. 어, 용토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말씀드렸던, 어, 사박토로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이번 분갈이 또한 사박토로 분갈이를 할 예정이고요. 이 사박토 같은 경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저 뒤쪽에 있는, 어, 방울복랑금이나, 어, 방울복랑금 무지, 원종복랑금 무지 같은 경우가 어, 지난 한 일월이나 십일월부터 어, 이월까지 분갈이를 한 그런 얼굴들이거든요. 이렇게 많은 건강하게 뿌리가 잘 내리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집에서 어, 무리하게 어, 아무 흙이나 쓰지 마시고 간단하게, 특히 이 봄에는 걸이대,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화분 무게가 꽤 무겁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흙 무게까지 무겁다 그러면 걸이대에 내놓을 때 어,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걸이대에서 키울 때 화분과 상토에 흙을 섞어 가지고 심어줬을 때 너무 무거워 가지고 어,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사박토 같은 경우는 예, 입자 자체가 부드럽고 가볍기 때문에 흙, 화분 속에 흙을 넣고, 어, 화분을 들었을 때 가볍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어, 집에서 분갈이 용토를 사용할 때, 어, 최적의 용토지 싶습니다. 이, 이 사박토 같은 경우는 이 상토가 아닙니다. 상토가 아니고 피, 피트머스고요. 이 피트머스에 다양한, 어, 이 재료가 들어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따로따로 다, 어, 구입을 했습니다. 산야초, 에스라이트, 질석, 어, 블랙라이트, 그 다음에 분변토 같이 이 용토에 좋은 다육이, 다육이들한테 좋은 재료를 한 번에 구입해 가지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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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입해 가지고 섞어서, 어, 분갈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어, 따로따로 구입하면 분갈이 이 재료 구입하는 비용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특히 저처럼 이렇게 많이 키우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따로따로 구입해 가지고, 어, 한 번에 섞, 이 양이 많은 것을 따로따로 구입해 가지고 용토를 만들어서 다육이를 심어주는 게 좋지만, 양이 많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따로따로 구입해 가지고 버리는 재료가 더 많습니다. 이런 재료들 같은 경우 오래 두면, 어, 곰팡이가 이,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집에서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 용토 아, 칠 리터짜리 하나 구입해 가지고 이 스티로폼 용기에 이렇게 넣으면 한 이 정도 찹니다. 이 정도 차면 대략적으로 화분을 한 스무 개 정도는, 작은 화분, 작은 화분들 같은 경우는 스무 개 정도는 분갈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정말 매력적인 그런 분갈이 용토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써봐서 알지만 이 뿌리 내림이 정말 빠릅니다. 뿌리 내림도 좋고 다육이들이, 어, 건강하게 자라는 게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염좌금 지금 상태를 보면 이 지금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물을 주는데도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걸로 봐서는 뿌리 상태가 그렇게 좋지 못하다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염좌금을 분갈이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만큼 변화가 되는지를 또 영상으로 담아 볼 텐데요. 그럼, 어, 염좌금을 화분에서 분리하고 뿌리가 어느 정도 약, 약화됐는지 보여드리면서 분갈이 후 염좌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염좌금을 화분에서 분리한 모습이고요. 뿌리 상태를 보면 뿌리가, 새 뿌리가 나오지 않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원래는 삼월 정도, 어, 분갈이 뿌리 상태가 좋으면 하얀색 뿌리가 보이는데 지금 상태로 봐서는, 어, 뿌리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런 뿌리들 같은 경우는 다 잘라낸 다음에 새로 심어주는 게 오히려 이 염좌금을 더 건강하게, 어, 키울 수 있는 방법이고요. 다행히 이 지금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뿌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거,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는 뿌리가, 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분갈이를 하지 않고 바로, 어, 물만 주면서 키우면 여름에 폭삭 주저앉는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분갈이를 하면서 이런 뿌리 상태를 잘 체크를 하시고요. 이 흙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상토입니다. 상토고, 상토 같은 경우는 오래 놔두면 이렇게 거의 영양분이 거의 없어진다라는 거. 그래서 상토로 분갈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육 개월에 한 번은 꼭 분갈이를 해주는데, 이 뿌리가 빠르게 퍼지게 만들 수 있는, 어, 좋은 효과도 있지만, 어, 나는 분갈이를 일 년씩 한 번씩 해주고 싶다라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토보다는 이렇게 피트, 피트모스 재료가 들어가 있는 용토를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따로따로 이렇게 구입하게 되면, 어, 부-, 비용적인 부담도 꽤 크기 때문에 아까 소개해드렸던 사박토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어, 상토를 많이 넣었었는데도 이렇게 물을 일 년 동안 분갈이 없이 지냈더니 거의 없습니다. 돌만 있죠. 이렇게 마사만 이렇게 보일 정도로 이런 상태로, 음, 염좌금을 그대로 키워봐야, 어, 제대로 성장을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사박토에 마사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섞어 가지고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뿌리 상태가 좋지 못했던 염좌금, 어, 오래된 뿌리를 다 제거하고 나니까 정말 밑둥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됐는데요. 저, 처음에는 이런 부분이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프지만 아마 분갈이 하고 나서 한 대략 한 한 달 정도만 지나면 새 뿌리가 나오면서 지금 잎보다는 더 커지면서 잎이 말라가는 게, 어, 이제는 멈출 거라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염좌금을 분갈이 할 때 이 식물을 들어서 무게가 느껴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 뿌리만 치료해서는 안 됩니다. 아마 이 중간중간 수관이 막혀 가지고 물이 없는 상태, 결국은 중간 부분이 죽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무게를 이 식물을 들어 가지고 어, 지금 가벼운 쪽이 어느, 어느 쪽인지를 확인해서 그 가지가 다른 가지한테 영향을 미치는 것을 좀, 어, 미연에 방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 너무 처음 다육이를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화분 높이가 너무, 어, 높아버리면 이 뿌리가 제대로 밑으로 쭉쭉 뻗지 못한 상태로 무름병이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물 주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화분 높이가 낮은 거, 옆으로 퍼지는 화분을 구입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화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이 안쪽에 보통, 어, 햇살이 많은 환경이라 그러면 마사를 깔지 않고 이 사박토로만 분갈이를 해줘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햇살이 부족한 그런 환경에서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마-, 이 사박토에 마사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섞어 가지고 이 용토를 만들어 가지고 심어주는 게 더 좋다라는 거. 저 같은 경우는 다육, 다육이 하우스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배수층을 만들 필요 없이 사박토에 마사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 가지고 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사박토를 넣고 화분을 아래 바닥으로 툭툭 치는 분들이 있는데, 바닥으로 칠 필요 없이 그냥 흙만 넣고 이 식물을 넣은 상태로 이 높-, 높이를 맞춰 주시기 바랍니다. 높이를 맞춰주고 나서 지금 빈 공간 있죠? 빈 공간 위주로 해가지고 이 사박토를 넣고 나서 핀셋 같은 걸로 쿡쿡 찔러 가지고 빈 공간에 흙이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난 후에 마사로 식물이 움직이지 않게 마감을 해주면 분갈이는 끝나는데요. 이 분갈이를 하고 나서는 꼭 말씀드리지만 바로 뿌리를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많이 손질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바로 물을 주면 이 뿌리가, 어, 과습으로 인해서 썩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뿌리 손질을 많이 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십 일 정도는 굶겼다가 물을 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뿌리를 많이 손질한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 십 일 후에 물을 준다 그래도 물의 양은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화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젖게 물을 주면 이 안전하게 뿌리가 내리면서 풍성한 얼굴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분갈이를 완료하고 나서 염좌금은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염좌금이 분갈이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어, 흙을 넣고 부드러운 흙을 넣고, 어, 그대로 두게 되면 이 줄기가 흔들립니다. 특히 이렇게 덩, 이 크기가 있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 더 그렇기 때문에 마사를 위에 이렇게 깔아 놓으면 지지대가 되기 때문에, 어, 아마 뿌리를 내릴 때까지는, 어, 바람이 많이 불지 않는 곳에, 예, 화분을 위치하는 게 좋고요. 이런 염좌금 같은 희귀식물들 같은 경우는 강한 햇살이 좋지 않습니다. 강한 햇살이 좋지 않기 때문에 약간 베란다에서 한 삼월 정도를 있다가 한 사월 정도에 노숙으로 나가는 그런, 어, 변화를 줘야지만 안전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인데요. 이 염좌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반음지에서 더 예쁘게 더 잎이 커지면서 더 건강하게 자리 잡기 때문에, 어, 햇살을 굳이 많이 보여주지 않아도 되는 키우기 쉬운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긴 하지만 물을 필요로 할 때는 잎을 만졌을 때 잎이 어, 말랑말랑 거립니다. 말랑말랑 거릴 때 저면관수로 물을 한 번씩 주게 되면 큰 문제 없이 키울 수 있는 그런 예쁜 식물이기 때문에 어, 사무실 또는 집 베란다에서 한번 올 봄에 예쁘게 키워볼 수 있는 다육이를 구입하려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식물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